안녕하세요, 솔직한임군입니다. 네, 임군을 이겨라 대망의 첫 번째 상대. 너무 센 상대를 고른 것 같아요. 5년 전에 저와 함께 쳤던 중학생 소년이 괴물이 되었습니다. 박태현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5년 전에 임군님하고 <laughs> 대결을 했던 투핸드볼러 박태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이제 중학교도 졸업하고 고등학교도 졸업하고 이제 대학생이 되었네요.
네. 태현군이 5년 동안 저한테 다시 한번 찍자고 자기 완전 좋아졌다고 계속 얘기를 했는데, 지금 같은 클럽으로 활동하지만 와, 너무 잘 쳐요. 괴물입니다, 괴물. <laughs> 투핸드를 선택한 계기가 어떻게 되시죠?
투핸드로 치게 된 계기는 이제 제가 엄지 넣고도 한번 쳐봤는데 엄지 넣고 회전 넣는 게 쉽지가 않아서 투핸드로 선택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 괴물 같은 모습을 직접 확인해 보시고, 자, 가위바위보를 하고 성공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네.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사용할 공은 블랙위도우 하이브리드 2.0입니다. 얇은데요?
역시 레인이 상당히 밀리네요.
<laughs> 동솔 많이 돌지 않나요?
요즘 동서울이 상당히 많이 밀립니다.
그래요?
네.
제가 볼장을 잘 안 나와서. <laughs>
네, 제가 사용할 볼은 햄머사의 3D 옵셋입니다. 저는 레인이 많이 도네요.
아까 전에 밀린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연습 투구 때까지만 밀린 것 같습니다.
<laughs> 갑자기 긴장하신 것 같은데 약간?
약간 긴장한 게 있습니다.
<laughs>
아, 나이스 커버.
나이스 커버. 이게 블랙 위도우죠. 네, 이게 블랙 위도우.
저도 한번 스트라이크 받고 한번 따라 가보겠습니다.
<laughs> 네, 화이팅!
파이팅!
안쪽을 놨는데 ten pin이 남았네요.
너무 아쉬운데요?
네.
<laughs> 지금 볼속을 보시면 27.3km가 나와요. 저보다 빨라요. <laughs> 근데 회전은 저의 거의 2배예요, 2배. 와, 지금 핀이 안 나가서 다행이지, 한 번 라인 잡히면 미친 듯이 나갈 것 같습니다. 이야, 백업까지 하시네요.
네.
<laughs>
제 주 특기입니다. <laughs>
그렇죠! 더블!
아, 이게 아스바리로 또 나가네요.
원래 볼링은 아스바리. <laughs>
지금 더블을 쳤기 때문에 저도 지금 따라가는 입장인데, 열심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세를 못 잡았지만,
방금 저한테 아스바리 뭐라고 하신 것 같은데, 역시 볼링은 아스바리.
저도 아스바리로, 네. 볼링은 아스바리.
<laughs> 아!
진짜 다행입니다. 터키였으면은 좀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다행히 멈췄습니다.
살짝 나갔어요. 확실히 26번보다 26번이 좀 더 돕니다. 네.
자, 이러면 저도 더블을 박아야 되는 상황이네요.
에이씨. 네, 더블을 박으면 비슷해집니다. <laughs>
더블 박았습니다.
핀 액션 보셨죠? 저 괴물이에요. 5년 전에 그 사람은 없어지고 지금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됐는데, 제가 만약에 터키를 박았으면은 좀 여유가 있었을 텐데, 이제 여유가 사라졌습니다. 예.
이제 열심히 따라가야죠.
<laughs> 야!
야, ten pin이 저게 나가네요.
<laughs> 텐핀을 나가기 위해서는 중약지를
중약지를 뜯으면 됩니까?
뜯는 게 아니고 <laughs>
저도 그러면 중약지를 탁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걸렸어요?
네, 걸었습니다.
탁 걸렸어요?
탁 걸었습니다.
<laughs> 근데 워낙에 회전이 많기 때문에 그냥 13 진입만 하면은 진짜 운 안 좋은 이상 무조건 나가는 것 같아요.
네.
매주 이렇게 오바리를 하는데 맨날 한두 핀 싸움이어서 맨날 떨려요 진짜.
저도 많이 떨립니다.
<laughs>
아니, 임군님 두껍지 않았나요?
아까 살짝 제가 뺐잖아요. 이번에 안쪽으로 살짝 붙였었는데 미스 투구입니다. <laughs>
Four bagger.
야, 제가 10핀 치고 있네요. 279, 269. <laughs> 근데 이렇게 빠따 좋게 투핸드를 칠 수 있는 팁이 있나요?
네. 제 생각에는 팔 힘으로만 하는 것보다 하체, 허벅지 힘으로 좀 마지막 3, 4 스텝에서 밀면서 가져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팔로만 하는 게 아니고 하체도 중요하다.
네. 네, 하체도 중요하다.
하체도 중요합니다.
네.
남자는 하체죠.
네. <laughs>
<laughs> 갑자기.
이게 또 ten pin이 또 늦게 빠졌네요.
<laughs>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고, 지금 불안해 죽겠어요. 막 계속 붙이다가 제가 만약에 스택을 쳐야 이기는 상황인데 ten pin이 그때 서버리면은, 이거 조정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또 단판 승부라서 조정을 하다가 <laughs> 스플릿이 나버리면.
네.
그쵸?
그러면 게임 끝이죠. 네.
혹시 빼주실 순 없나요?
안 됩니다. 이겨야 됩니다.
제가 빨리 7번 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먼저 1승을 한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 이게 5 bagger로 이어졌네요.
핀이 남아나질 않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지금 이제 3프레임 남았는데 일단 다 박아보겠습니다, 저도.
이번엔 정확하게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잘 밀고 잘 걸렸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라인 나갔다 툭.
잘 밀고 잘 걸렸다.
이 라인 너무 좋아요. <laughs> 오! 오! 와! 기회가 왔습니다. <laughs> 야, 나이스 커버.
이걸 또 한번 빼네요. 나이스 커버.
일단 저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이번 프레임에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쳐야 됩니다. 무조건. 그래야 좀 안전합니다. 제 목숨을 하나를 지킬 수 있어요. <laughs>
스트라이크가 안 나오길 저는 바라겠습니다. 제발. 이러면은 저도 9프레임에 무조건 쳐야 됩니다.
오!
아니, 이게 뭔가요?
아니, 분명히 잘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아, 여기가 확실히 도는 게 끝에서 확 돌아버리네요. 아, 방금 잘 놓지 않았나요? 미스였나요?
완벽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근데 이거 쉽지 않아요? 커버?
저는 저한테 상당히 좀 까다롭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아!
이런.
와. 이게 회전력이 너무 강해가지고 끝에서 그냥 바로 좌회전을 틀어버리네요. 아, 너무 아쉽습니다.
아쉽습니다. 저는 스플릿이 나길 바라야겠네요. 이거 안쪽인데?
안짝!
이거 안쪽인데?
안짝!
아니, 임군님, 이거 뭔가요?
<laughs> 죄송해요. 아니, 이거는 진짜, 아, 잘못 던졌다 이 생각을 했는데, 와. 임군 스핀 액션. <laughs>
와.
야, 완벽한 샷. 1승을 챙겨갑니다. 아.
너무 아쉽네요.
야! <laughs>
여러분들 회전이 너무 많아도 문제입니다. <laughs> 저도 그래도 남은 프레임 최선을 다해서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원래 본 모습인데 하필 9프레임에, 그쵸? 아, 제가 속상하네요, 약간.
정말 아쉽네요, 9프레임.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스플릿이 한번 나니까 그냥 <laughs> 긴장이 풀려가지고 엄청 지금 투구도 좋고 라인도 좋고, 와,
정말 아쉽네요.
너무 아쉬워요. 다음에 재도전?
재도전하겠습니다, 또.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야, 이게 진짜 정말 몰랐던 게임이었네요. 그쵸? 아,
9프레임만 아니었으면 몰랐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만약에 9프레임에 이제 태현 씨가 스플릿을 안 쳤으면 제가 이렇게 3개를 쳤을지도 미지수고, 만약에 끝까지 쫓아왔다면 제가 실수를 해서 제가 스플릿이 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운 좋게 제가 이긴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예, 말씀하세요.
저는, 네. 10프레임의 그 4번 핀이 핀액션으로 떨어진 게 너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게 하나만 남았어도 몰랐을 것 같은데. 네.
<laughs> 그렇죠. 아까 그 완전 중앙으로 갔는데 갑자기 핀이 어디선가 날라와서 스트라이크가 됐죠. 네.
네.
아쉽지만,
결국엔 2연패를 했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또 5년 뒤에 붙는 건가요?
그러면 대학 졸업 후에.
<laughs> 다음에 또 게스트로 나와서 활약해 주시길 부탁드리겠고, 뭐 솔직한임군 구독자분들에게 뭐 한마디를 하신다면?
네. 네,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임군님하고 이렇게 다시 촬영하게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 5년 만에 전 다시 이길 줄 알았는데 아쉽게도 2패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네. 네.
저도 열심히 한번 촬영하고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